홍보 영상을 하나 찍겠습니다. 제가 아직도 이거 좌우 대칭 바꾸는 걸 못하고 있는데, 이것은 서울 리뷰, 리뷰 오브 북스 라는 이름의 그 서평 잡지입니다. 어, 서울대 그 사회과학 쪽 교수들이 이제 만든 건데요. 런던 리뷰 오브 북스를 벤치마킹이라고 하나요? 그걸 모델로 해가지고 이제 서울 리뷰, 리뷰 오브 북스 이렇게 이제 만든 지 꽤 되었고, 이거 그 초반에 한 두어 권은 제가 사서 보기도 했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잡지를 보지 않습니다. 거의 보지 않는데요. 뭐 여성지도 물론 보지 않고요. 네, 보지 않는데 이제 그 이거는 그때 그 김영민을 향한 팬심에 거기 소설이 실려 있길래 소설은 어떻게 쓰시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제 그때 사보고, 이 채널에다가 불타는 전두엽의 최후, 김영민의 뭐 먹물 누아르 땡땡 불타는 전두엽의 최후 그거 읽고서 좀 네, 몇 마디 한 게 있을 겁니다, 영상이. 아무튼 이제 그런데 이 읽어보니까, 이거 말고 그 전에 글을 읽어보니까 우여곡절 끝에 원래 발행하던 데서 어, 다른 데로 발행처를 옮겨가지고 지금 어디서 발행하냐면 알렙이라는 이름의 출판사에서 이제 간행을 하는데요. 그 알렙은 사실 출판사 대표가 제가 아주 막역한 사이는 아니지만은 일면식, 한 이면식, 삼면식 정도 있는 사람이더라고요. 자, 그 국문과 선배인데요. 어, 네, 민음사에 있었고, 자, 그 알렙이란 출판사 이름은 여기서 왔습니다. 보르헤스의 이제 소설 알렙인데, <coughs> 아시다시피 픽션들이 제일 대표적이고요. 그거를 읽고 나서 이제 보르헤스가 좋으면 아마 이거를 이제 사서 보실 건데, 알렙을 제가 물론 옛날에 여기 수록된 거를 다 읽었는데 참 읽었다고 말하기 못할 정도로 다 너무 어려웠고 남아있는 게 별로 없었고, 알렙 이 표제작도 무슨 내용이었지 싶어갖고 긴가민가 싶어갖고 이제 그 선배하고 다시 이렇게 연락이 되고, 혹은 제가 이제 연락을 하게 되고 흔쾌히 받아줘가지고 알렙을 <laughs> 다시 읽었어요. 네. 출판사 이름을 이제 알렙으로 해서 냈으니까 다시 읽었는데, 이게 이제 시작 부분은 약간은 연애 소설 같이 이렇게 이어지지만 그 사랑했던 여자가 죽었던가 이제 이렇고 처가댁인 거죠. 그쪽으로 이제 그 가가지고 이 사람이 체험하게 되는 어, 어떤 어, 체험하게 되는 어떤 세계상이라고 해야 되나? 근데 그것이 하나의 이제 물건인데요. 물건인데요. 그 이제 처가댁이죠. 집인데 그쪽에 지하실에 가면은 한쪽 구석에 알렙이 있습니다. 이 알렙은 뭐냐면 모든 지점들을 포함하는 공간 속의 한 지점.
이에요. 근데 이 말을 하는 사람이 장인이었던가 뭐, 뭐였더라, 처남이었던가. 근데 아시다시피 보르헤스 소설은 그런 게 별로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거기 들어갔는데 그건 내 거야, 내 거란 말이야. 어렸을 때 내가 발견한 거야. 학교에 들어가기 전이었지. 지하실 계단은 아주 가팔라. 그래서 삼촌들은 내게, 뭔가 왜 이렇게 어둡죠? 네, 삼촌들은 내게 어디 가냐, 그 계단으로 내려가지 못하게 했어. 그런데 누군가가 그 지하실에 하나의 세상이 있다고 말했어. 그러고 쭉쭉쭉 가서 나는 몰래 내려갔고 금지된 계단에서 뒹굴었고 눈을 떠보니까 알렙이 보였던 거예요. 그 알렙은 뭐냐면요, 모든 각도에서 본 지구의 모든 지점들이 뒤섞여 있는 거죠. 네. 너무 어두워가지고 왜 이렇게 어두울까요? 자, 나는 이 발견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지만 다시 그곳을 찾아갔어. 그리고 이제 이 화자 역시 그 체험을 이제 공유하게 되는 거거든요. 근데 뒤에도 뭐가 되게 많이 있네. 제가 줄을 되게 많이 쳐놨는데 알렙은 어떻게 생겼고 이런 것들요. 작은 구체, 직경은 이, 삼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았지만 우주의 공간은 전혀 축소하지 않은 채 그 안에 들어가 있었다. 그게 가능하냔 말이에요. 이런, 심지어 이렇게까지. 네. 이렇게 이 표지 그림이 이제 어, 의미하는, 의미한다기보다는 대충 이제 이거를 형상화하려고 이제 애쓴 것 같네요. 어, 네. 그래서 어, 다 들어가 있고 각각의 사물은 무한히 많은 사물이었다. 그것은 내가 우주의 모든 지점에서 그 사물을 분명하게 보았기 때문이다. 나는 사람이 붐비는 바다를 보았고 여명과 석양을 보았으며 아메리카 대륙의 군중을 보았고 검은색 피라미드의 한가운데 있는 은색 거미줄을 보았으며 산상조각난 미로, 그것은 런던이었다. 를 보았고 아주 가까이 있는 무한한 눈들이 마치 거울에 있는 것처럼 내 안에서 자신들을 유심히 쳐다보고 있는 것을 보았으며 지구상에 있는 모든 거울들을 보면서도 그 어떤 거울도 또 나를 비추지 않는 것을 보았고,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그 현기증이 나는 어떤 세계를 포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좀 재미가 있어가지고 언제 본격적으로 읽고 조금 정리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미루어진 기획이고요. 어, 그래서 여기서 이제 출판사 이름을 가지고 온 알렙에서 이 책을 이제 편집해서 낸다. 편집장이 원래는 누구였더라? 근데 아무튼 지금 바뀌어갖고 바뀐 분이 이제 편집을 하고 있는데, 이, 전 뭐 개인적으로는 잘 모르고요. 그리고 이제 모두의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이 잡지는 사회과학이 어, 아무래도 이제 주류를 이루고 문학은 거기에 조금 이제 들어가 가지고 있는데요. 어, 김홍중 유머의 형 영성 뭐 이런 거 하나 있네요. 그리고 특집 리뷰는 지방과 지역 사이 이렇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책 리뷰죠. 리뷰에 홍성우, 건보들의 유상훈, 정우현 이런 이름들이 이제 보이고, 김두월은 경제학자잖아요. 이분이 또 뭐 썼고, 그 다음에 이제 김연경이 전대예요. 저는 이제 문학에 대해서 썼는데, 아깝기의 음산함과 바틀비의 창백함 그리고 잠자의 오묘함. 원래 이제 받을 때 책에 대해서 자유롭게 쓰는 거거든요. 목차가 이런데 제가 모르는 분도 있지만 잘 알고 있는 이제 필자도 잘 안다고 하긴 조금 <laughs> 죄송한데 이거 하나 읽었거든요. 홍성우 서울대 교수인데 재밌게 읽었어요. 이름값 하는 예, 책이었고요. 언제 이것도 이제 써, 저기 뭐야 논문 쓸 때 인용도 하고 이제 그랬는데 좀 더 써먹을 수 있기를 바라는 이제 그런 책이고요. 홍성우, 홍성우 크로스 사이언스 여기 지금 쓰셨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여기다 글 실은 김홍중도 제가 파상력도 샀는데 그것은 좀 어려워갖고 재밌게 읽지를 못하고, 시집도 있어요. 김중, 김중이란 이름으로 거미는 영영 돼지를 만나지 못한다든지 돼지는 영영 거미를 만나지 못한다든지 그 이상의 지주회시를 풀어, 제목이 이제 풀어 쓴 거고, 시는 뭐 어떤지에 대해서는 제가 역시나 영상을 올렸습니다. 은둔기계 되게 재미있게 읽었고요. 뭐 마음의 사회학은 맨 처음에 읽은 책인데 이게 재미가 있으니까 다른 책도 사봤었겠죠. 그래서 이분도 여기다 이제 실었고, 그 다음에 웬일인지 김영민의 글은 보이지 않네요. 보이지 않는데 하나 또 뽑아왔습니다. 쭉 김영민 네, 있고, 얼마 전에는 인터뷰를 봤는데 그 집이더라고요. 자택에 책들이 되게 많던데 내 생에 읽을 책까지 다 썼다고. 어, 그 표현 좋았어요. 이번 생엔 다 못 읽고 다음 생에 읽을 것까지 다 사가지고 그냥 책더미에 쌓여 있는데 하, 하루에 한 권 읽는다고 그렇게 인터뷰에 보이던데 하루에 한 권 엄청나게 많이 읽는 거죠. 사실 그것도 저 같은 반백수도 아니고 전임 교수인데 할 일도 되게 많을 텐데 당장에 만나야 될 사람도 많고 얼굴 비춰야 될 자리도 많고 할 것인데 어, 하-, 할당된 강의 실수도 많, 많고 할 텐데 하루에 한 권 엄청난 거죠. 자, 그래서 그런 이제 이 대단한, 어, 건보드레 선생님 당연히 보이고 아까 말씀드렸죠, 그죠? 이렇게 이제 대단한 필자들 사이에 이 끼워줘가지고 되게 고마운데, 여기가 원래 소설이 있었거든요. 김초엽도 싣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제가 다 일일이 찾아보진 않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전 잡지를 <laughs> 보지 않거든요. 근데 그 소설이 지금 없어요. 네. 리뷰들이 쭉 읽고 문학 관련 에세이가 있고 소설은 아예 뺐는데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들었던 것 같, 들은 것 같네요. 자, 그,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서평 전문 잡지로 이제 가는 거고요. 어, 출판사는 요 이름에서 가져온 알렙이었는데 여러분 좀 관심을 보여주시면 좋겠고, 이 알렙이란 출판사는 서울 리뷰 오브 북스만 내는 게 아니라 단행본도 쭉 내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문학, 문학, 이땐 창작이죠. 소설, 시, 뭐 이런 것들보다는 혹은 그거는 거의 내지 않고 인문서를 이제 위주로 내고 있는데, 아, 물론 이제 그 편, 저기 출판사 대표의 어떤 개인적인 취향, 그 출판 방향 노선일 수도 있고요. 또한 이제 경제적인 문제, 그럼 당연히 사업이니까 출판사를 한다는 거는 그런 것도 이제 들어가 있고 이런데, 입문서를 많이 내는 훌륭한 출판사로 자라나기를 이제 바라는 마음도 있고, 또 이, 이 잡지가 오래가기를 또 바라는 마음도 있어서 찍어봤는데 이게 뒤집어져 가지고 좀 놀랬네요. 감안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요 서울 리뷰 오브 북스고 출판사 이름은 알렙입니다. 알렙. 물론 여기는 이제 어, 편집부라고 아마 써져 있을 것 같은데, 네. 그렇, 그렇지만 어쨌건 알렙입니다.